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877회차죠. 877회차 종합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 영상에서 미출, 그리고 1회출, 그리고 주기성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4회출은 잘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3회출은 1개 정도 하시라. 그리고 미출은 1개 정도, 최소 많게는 2개 정도, 1회출은 최소 1개에서 많게는 4개, 2회출도 2회출, 3회출 최소 1개에서 4개 정도 하셔라. 그리고 잘 나오는 구간, 미출에서는 끝에, 1회출도 끝구간, 그리고 중간, 앞구간, 그리고 2회출은 파란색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하강하는 구간, 떨어지는 구간, 이 중에서 3회출에서, 이 중에서 3회출 하나, 그리고 이렇게 보셔라. 그리고 본인이 주기성 볼 강세로 나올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주기성 볼 2회출, 3회출에서 3개 정도 고르셔라. 그리고 반대로 1회출이 강세로 나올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1회출에서 3개 정도 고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잘 나오는 구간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을 따로 미출, 그리고 1회출, 2회출 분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열수가 요즘에 보면 이열수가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이열수도 보통 1회출에서 하시는 것보다는 주기성볼 중에서 이열수를 한 수 정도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3회출 중에서는 하나, 그리고 2열수 중에서 또 하나, 그리고 주기성볼 2회출에서 몇 개 해서 종합적으로 본인이 주기성볼에서 잘 나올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3개에서 4개 정도 고르시면 됩니다. 주기성볼에서. 그리고 반대로 주기성볼이 약세고 1회출이 강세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 나오는 구간에서 데이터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데이터를 분석을 했을 때 그 영역에서 잘 나온다. 제가 정보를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붉은색 구간이 다 나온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니고 최종적으로는 3자 형상, 그리고 좌우가 바뀐 3자 형상, 이런 모양을 맞추시고 전멸 구간이 반드시 있다. 전멸 구간, 만약에 10번대 전멸이다 그러면 10번대 10번부터 19번까지를 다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멸 구간은 사실 예측하기 힘든데 일단 데이터로 봤을 때는 자주 보이는 숫자 20번대가 지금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주기성볼에서도 20번대가 많이 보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사견에서 봤을 때는 877회차도 20번대 강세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단번대가 약세로 지금 나올 수가 있어요. 단번대가 약세로 보이고, 그 다음에 40번대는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떨어지는 구간에서 몇 개 보이기 때문에 40번대는 한 개 정도 보고 있어요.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단번대는 약세, 그리고 10번대, 10번대는 20번대, 20번대는 강세다. 두 개 정도 볼 수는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30번대, 30번대도, 40번대도 최소 한 개 정도는 볼 수 있어요. 10번대하고 30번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 30번대 3회출에서 한 개가 나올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30번대도 제가 볼 때는 밑출에서 나오지 않으면, 밑출에서 만약에 밑출은 끝에서 잘 나오는데 30번대가 걸릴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30번대도 한 개 정도 보시는 게 맞고, 그 다음 10번대, 10번대는 앞구간에 많이 있는데 10번대도 나올 확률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10번대 한 개 정도, 그리고 10번대 하나, 20번대 두 개, 30번대 하나, 40번대 하나 하면 개수가 5개죠. 예. 단번대는 약세로 보는 겁니다. 확실한 거는 20번대가 강세다. 이거는 제가 데이터로 봤을 때 전멸 구간을 예측을 한 거고, 실제 강력 구간에서 봤을 때는 20번대가 강세인 거는 확실할 것 같아요. 877회차에 20번대가 두 개 정도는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번호대별로 개수를 정하는 것도 전멸 구간 예측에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Lotto-Go 알고리즘에서도 번호대별 카운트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20번대가 두 개 이상이면 통과, 이런 방식이 검증 알고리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붉은색을 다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 자기가 이제 잘 나오는 영역에서 숫자를 선출하시고, 최종적으로는 3자 형상 그리고 전멸 구간을 넣어서 수동으로 하시는 분들은 참고로 하셔갖고 몇 개 만들어서 게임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저는 데이터 기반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전반적인 느낌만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 밑줄에서 끝에서 잘 나온다고 했는데 이 앞구간에서 잘 나올 수가 있어요. 또 그리고 한 개가 나온다고 했는데 일단 밑줄 대상수가 많기 때문에 10번 이상 대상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두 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볼의 배분이 바뀌겠죠. 밑줄이 두 개니까 뭐 2대 줄에서 두 개, 2대 2대 2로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2대 1대 3으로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볼의 배분이나 이런 것들을 Lotto-Go 알고리즘에 지금 프로그램에서 학습하도록 녹여놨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자동적으로 볼을 선출해서 볼 육수를 구성을 하게끔 제가 알고리즘을 짜놨습니다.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877회차 건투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